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대현 은혜TV 주은혜 선교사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너무 귀한 분을 만났습니다. 서부 노회에 왔다가 이렇게 탈북민 중에서 사역을 하면서 너무 귀하고 귀한 대안학교면 여러분 아시죠? 미래를 꿈나무들을 키우는 이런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우리 탈북자 사역자이며 또 전도사? 목사 안수 받으셨어요?
네, 네. 전도사, 아니, 네.
아, 전도사지요? 네, 최하숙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전도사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선 본인 소개 부탁합니다.
네, 저는 2003년도에 한국에 입국했고요.
네. 네.
네, 그냥 와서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가지고 이날까지 달려온 최하숙 전도사이고요.
네. 네.
전도사 사역을 하면서
네.
탈북 청소년 2세들을 키우는 그 대안학교 사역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너무 귀한 사명자를 오늘 이렇게 만났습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으로 무슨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
네.
우리가 이렇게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없지요. 네.
예, 예.
하나님께서 오늘 서부노회 이 행사를 통해서 이렇게 만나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우선 전도사님, 방송을 통해서 우선 본인의 사역과 활동을 많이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예.
근데 하나님을 만난 계기가 간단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면?
예, 예. 그 98년도에 탈북을 해가지고, 마음이 너무 힘들고 해가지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하나님이 없더라고요. 기도도 하나도 응답이 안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마음으로 믿어져가지고 내일부터 안 다니려고 99년 4월 달에 교회를 딱 이전은 접으려고 했는데 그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교회에 나가서 교회에서 그 성경 공부라고 해서 중국에서 성경 공부라고 해가지고 성경 공부를 하다가 그 부활의 주님을 갑자기 만나버린 거예요.
네. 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이후에 아, 이거구나. 주님이 부활의 주님, 우리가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마음 편하게 살다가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끝이지 천국이 있기는 뭐가 있어 했던 그 관념이 그 깨어져 버리면서 주님을 부활을 할 수 있다는, 다시 부활한다는 그 부활의 확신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나서 그다음부터 예수님한테 완전 미쳐버린 거지요.
네. 네. 아. 네.
예, 그래 미쳐가지고 이날까지 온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예.
네. 들으셨죠, 여러분? 우리 북한에서 태어나서 우상을 섬기던 사실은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행군이라는, 가난이라는, 배고픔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우리 북한 인민들이 대고 북한을 떠나게 하셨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만나주셨습니다.
네.
근데 그 만남 속에서 우리 최화숙 전도사님이 만난 그 하나님, 부활의 주님, 그 주님과 함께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또, 그 섬기시는 교회가 큰 교회던데요?
네. 네, 예, 예.
목사님도 대한교회, 그렇죠?
대한교회라고. 예, 예.
네, 그리고 목사님이 그 전에 구티비 방송에서 만났을 때 많이 칭찬해 주셨어요.
예.
열정이 많고 탈북 2세들을 위해서 너무 자진해서 모든 것을 섬기는 그 마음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도와주게 됐다 이랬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청년들을, 탈북 2세들을 키우면서 애로되는 점은 없어요?
많지요. <laughs> 그러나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이날까지 오게 하셨고, 뭐 풍성한 은혜 가운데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은혜 가운데 하는 거지요.
네, 네, 네.
뭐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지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풍성한 은혜 가운데 날마다 최선을 다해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애들도 키우고 있고요. 예, 예.
애들도 키우고 있고. 근데 몇 년 전에 만났을 때보다 얼굴이 더 이뻐지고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원래 은혜 가운데 사니까, 예.
날마다 새롭게 하셔서? 네, 그렇죠.
사역이 가면 갈수록 더 무르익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마음도 편하고 모든 것들이 다 편안한 가운데 그렇게 사역을 하고 하니까, 예.
그렇지요. 네. 오늘도 탈북민들 여러 명 모시고 왔는데 같은 교회에 섬기는 분들이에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근데 제일 얼굴이 부드럽고 평안하고 온유해 보여요.
아, 그래요?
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정말 우리는 우상을 섬기다 왔으니까 너무 죄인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그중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정말 독생자들을 내주실 만큼 사랑을 우리한테 주셨는데, 우리가 사역자들이고 사명자들이니까 사랑으로 탈북민들을 품고 이세들을 품어갈 그런 전도사님이 놀라운 그런 사역이 정말로 우리 안에서 넘치게 넘치게 보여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내가 이 사역을 통해서 꼭 나는 이 사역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일이 있다면 어떤 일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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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해요.
응, 응, 음,
그, 나중에 통일이 되면 나중에 제가 가서 할 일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몇 년 안에 통일을 주실 것 같은 그런 조짐들, 지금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이, <laughs> 조짐들이, 예, 그렇죠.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앞으로 통일이 되면 북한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제가 하고 있는 이 청소년 사역, 고아원 사역 같은 거 계속 제가 이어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런 마음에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그러면 고아들 사역, 청소년 2세들의 사역인데 이 사역을 위해서라면 또 필요한 게 물질이잖아요.
네.
좀 물질은 어떻게 지금 어떻게 해결하고 있어요?
예, 예. 아, 물질은 그냥 주님이 더하지도 않고 덜지도 않게 그냥 살아갈 만큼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공급하시는 그 은혜로 그냥, 예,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뭐 어려움도 있기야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뭐 물질이야 뭐 있으면 있는 대로 다 쓰는 게 물질이고, 그런데 그냥, 예, 주시는 대로 감사함으로 은혜 가운데, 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아멘.
예.
그래요. 정말 여러분 들으셨죠? 정말 탈북민이 탈북민 2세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또 그들의 정말 신앙을 위해서 그들의 그 복음을 항상 옆에서 터치하고 또 그들을 복음의 길로 인도하는 이 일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죠.
예.
근데 이 일을 정말 사명을 가지고 한다는 것이 은혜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물론 교회도 돕겠지요. 하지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 방송을 보면서 대한교회, 예, 대한교회 우리 최하숙 전도사님이 하고 계시는 대안학교와 고아 사역, 청소년 사역, 2세 사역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하면 목동에 있는 대한교회, 그렇죠?
예. 신정사동, 양천구 신정사동.
신정사동에 있는 대한교회, 네, 양천구 신정사동에 있는 그 교회로 여러분들이 찾아오셔서 최하숙 전도사님을 만나주시면 아마 하나님은 놀라운 또 기적의 은혜를 또 축복을 쏟아주실 줄 믿습니다.
예. 예.
네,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이렇게 서부노회에 왔다가 만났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마음을 주셨어요. 놓치지 말고 인터뷰를 하고 최하숙 전도사를 통해서 하는 사역을 알려라. 그래서 이렇게 또 기꺼이 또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아름다운 마음을 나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한묘가의 손을 이루게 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만나게 해주셨으니까 우리는 미주 장대현 은혜 TV와 한국 장대현 은혜 TV를 통해서 복음 통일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함께 이어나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다시 다음 시간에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